하늘도 예쁘고 나무도 예쁜 이곳은 어드미럴티 팍입니다. 우드랜드 쪽에 있는데요. 이렇게 멀리 온 이유는 바로 싱가포르에서 가장 높고 긴 미끄럼틀을 타보기 위해서입니다. 약 23m 길이에 9m 높이라고 합니다. 재밌어?
무서워.
무서워?
어. 아, 무서워.
<laughs> 그렇게 빨리 내려와?
어, 무서워.
완전 재밌겠는데? 이 놀이터에는 미끄럼틀이 무려 26개가 있다고 합니다. 가장 긴 미끄럼틀에 올라가는 방법도 다양해서 아이들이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해 볼 수 있어요. 그물을 통과하고 조심스레 미끄러져 내려가면 마지막엔 또 다른 미끄럼틀이 나옵니다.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고 다시 다양한 방법으로 올라가고를 수없이 반복했어요. 이것이 너무 재밌더라고요. 다른 곳은 보통 부모가 밀어줘야 하는데 여긴 출발점에서 한번 밀어주면 한 바퀴 빙그르르 빠른 속도로 돌아옵니다. 드디어 태진이와 리즈가 도착했네요. 롤러 슬라이드도 함께 타봅니다. 수빈이는 이제 미끄럼틀을 잘 탑니다. 전 처음 타려니 무서웠어요. 더 어린 아이들이 노는 놀이터도 있어요. 여기서도 한참을 놀다 왔어요. 다양한 미끄럼틀이 있고 푸른 나무가 많았던 곳, Admiralty Park Playground였습니다. 집에서 가까우면 자주 오고 싶은 곳이었어요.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